Chat GPT를 활용하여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러한 방법들은 개인적인 발전, 업무 효율성 향상, 학습 능력 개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될 수 있습니다. 학습 도우미로 활용하기. 언어 학습. Chat GPT를 이용해 새로운 언어를 연습하거나 기존 언어 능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. 대화를 통해 문법이나 어휘를 배우고 실습할 수 있습니다. 전문 지식 습득. 특정 분야에 대한 정보나 지식을 배우고 싶을 때 질문을 하여 상세한 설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새로운 기술이나 학문 분야를 탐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창의력과 글쓰기 도구로 활용하기. 스토리텔링과 글쓰기. 소설이나 시나리오 작성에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아이디어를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콘텐츠 생성. 블로그 포스트, SNS 콘텐츠, 마케팅 자료 등 다양한 형태의 콘텐츠를 빠르게 생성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업무 효율성 향상. 자동화 스크립트 작성. 프로그래밍에 대한 지식이 필요한 작업에 대해 질문하고 코드 예시나 해결책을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메일 및 보고서 작성. 공식적인 문서나 이메일의 초안을 작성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개인적인 멘토 및 조언자로 활용하기. 목표 설정 및 계획 수립. 개인적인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생활 팁 및 조언. 건강, 운동, 식습관 등 다양한 생활 습관에 대한 개선 방안을 제시하거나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엔터테인먼트와 여가 활동, 게임 및 퀴즈. 여가 시간에 즐길 수 있는 간단한 게임이나 퀴즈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음악 및 예술. 음악이나 예술 작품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거나 창작 과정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. Chat GPT의 활용법은 상상력에 달려 있습니다. 개인의 필요와 목표에 맞게 다양한 방식으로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